30장 15절에서 20절에 보면 인간의 생사화복이 하나님께 달려있더라고 기록되었습니다. 태어나고 죽는 것, 이 땅에 복을 받고 화를 받는 것, 이것이 우리 마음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 안에 들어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인명은 제천이란 말도 합니다. 우리가 태어나고 죽는 것은 우리 마음대로 안 되고 하늘의 뜻이 맞습니다. 우리의 인생은 우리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. 내 마음대로 아무리 잘 살아보려고 해도 잘 되질 않습니다. 이것은 왜 그러냐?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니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, 예수를 믿지 않는 분들은 그 주인이 사탄입니다. 그래서 늘 욕심부리고 죄를 짓게 하고 또 선한 길로 가지 못하게 하는 것이 여러분 본인의 뜻이 아니라 사단의 지시를 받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. 그러나 예수를 믿고 구원함을 얻어 하나님의 영의 지배를 받는 사람들은 그 주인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항상 선한 길로 나아가기를 바라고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회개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몸부림을 칩니다. 그러므로 이 길을 걷는 모든 분들이 이 땅에 살아가시는 동안에 여러분의 주인이신 창조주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그 말씀대로 살다가 천국을 소망하며 이 땅의 삶을 마감하시는 거룩한 삶이 꼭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